지난 칠월 서울 서이초 교사의 안타까운 죽음 이후에 교육당국이 교권 보호 대책을 속속 마련하고 있죠. 경남교육청도 자체 교권보호 대책을 내놨습니다. 어떤 대책들이 마련됐고 문제점은 없는지 이재경 기자가 들여다봤습니다.
검은 물결로 가득 찼던 경남교육청 앞 도로.
살인적인 악성 민원, 교육청이 책임져라!
지난 사 일 경남에서 열린 서울 서이초 교사 추모문화제에 참석한 이들은 정당한 교육활동을 보호해달라고 외쳤습니다. 이러한 외침에 경남교육청은 도의회, 교사단체들과 논의를 거쳐 자체적으로 교육활동 강화 방안을 마련해 발표했습니다. 핵심은 교사에 대한 법률 지원 강화입니다. 학교에서 발생한 민원 가운데 법적 대응이 필요한 경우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도록 예산을 지원하는 상시 법률 지원 체제를 구축하겠다는 겁니다. 아동학대 신고를 당한 교사를 위해선 특별 연수제를 도입하고 열 명 정도의 교권보호 대응 전문가를 교육지원청에 배치합니다.
교육지원청 단위로 배치할 것인가, 권역별로 할 것인가, 이 여기에 대한 고민도 저희들은 깊게 하고 있습니다. 배치되는 전문가들의 구성은 또 조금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교육 민원은 삼 단계 체제로 대응합니다. 학교장 중심으로 꾸려진 학교 민원 대응팀에서 우선 대응하고 반복적이고 해결하기 어려운 민원은 교육지원청에서 처리합니다. 중대한 사안은 경남교육청에 신설하는 관련 부서에서 대응하거나 교육감이 직접 고발합니다. 모든 교사들에 대한 심리검사를 정례화하는 한편 학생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선 전담 인력을 지원합니다. 교사단체들은 환영의 뜻을 밝히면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학교장 중심이긴 하지만 악성 민원 대응은 여전히 일선 학교에 있는 교사의 몫이라는 겁니다.
민원을 가장 최초로 이제 제기하는 곳은 학교가 되는 겁니다. 어, 그 팀이 학교 내에 별도로 구성이 돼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 교사가 결국은 감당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예방 방안 마련은 다소 미흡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미국에서처럼 어, 학기 초에 학교 생활규칙을 잘 준수하겠다는 학부모 의무 어, 동의서를 받는 등 이런 어, 예방적인 방안이 좀 마련됐으면 좋겠다.
경남교육청은 관련 조례나 시행령 개정이 필요한 사항도 있는 만큼 늦어도 내년 삼월까지는 이번에 마련한 모든 대책을 교육 현장에 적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경입니다.